만지면 까끌까끌 사포 같은 느낌이거든요. 두 시간 정도 붙여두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는데, 바늘이 있다고 처음엔 되게 조심스럽게 붙였었거든요. 그러니까 아프지 않고 아 이렇게 뭔가가 있구나 하는 정도 느낌. 제가 금요일날 이 제품을 밤에 테스트했었는데 일요일도 이십, 삼십 퍼센트 남아있는 느낌이 이렇게 떨어진 곳 없이 잘 붙어있거든요. 정말 다 바늘이 흡수돼서 없어졌는지.
로.
근데 <laughs> 이거 너무 신기하다. 여긴 없고 여긴 있고. 필러 시술처럼 성형처럼 드라마틱할 순 없겠지만 이 정도면 두 시간으로 하루 잘 때울 수 있는 거 아닐까요? 이게 새 제품이거든요. 여기 이렇게 니들이 보이세요? 니들이 이렇게 흡수가 돼서 표면에 오돌도돌한 게 잘 없어요.
꾸미.
안녕하세요, 로꾸미입니다. 지금 시간이 아침 여덟 시도 안 됐거든요. 제가 이걸 보여드려요. 이게 필패치라고 해가지고 캐럿티카 그 브이라인 마스크팩에서 나온 데서 나온 거거든요. 이 필패치가 이런 게 네 개가 들어있어요. 근데 제가 금요일에 이거를 한번 썼거든요. 근데 효과가 너무 좋아서 영상에 담으려고 하니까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제가 한쪽에만 붙이고 한쪽은 하지 않고 차이점을 보여드릴 거예요. 제가 이거를 금요일에 붙일 때 저녁에 했었어요. 근데 아무래도 저녁에 기초 케어가 약간 리치하잖아요. 영양감이 있으니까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좀 접착력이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설명서에서도 보면 가벼운 스킨케어 후에 붙여주라고 하는데 지금 저는 세안하고 수분 에센스 하나만 발랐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붙여주고 예쁘게 메이크업 하려고요. 우선 이렇게 하나를 빼면 이렇게 들어있거든요. 딱 두 개가 들어있어요. 아무래도 니들이 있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바늘이 손상되지 않게 이렇게 꼼꼼하게 패키징을 해준 것 같아요. 이 뒤에 흰색 테이프랑 이 지지대 필름을 떼준 다음에 볼륨이 좀 차올랐으면 좋겠는데 붙여줄 건데요. 그래서 제 고민인 게 팔자, 팔자랑 이 눈밑 이렇게 그늘이 이렇게 져 있어요. 근데 이게 쌩얼일 때보다 오히려 화장하고 이러면 이런 데가 더 볼륨이 없는 게 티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주의하실 때 이, 이 부분에는 니들이 이렇게 있거든요. 손으로 누르지 않도록 주의해서 이 지지대들을 떼줄 거예요. 이렇게 다 뗀 상태에서 붙여줄 건데 새끼손가락 정도 길이거든요. 라인이 져 있어요.
이렇게 팔자 부분에 눌러주면 돼요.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니들이 있어서 되게 아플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저도 하고 처음엔 되게 조심스럽게 붙였었거든요. 느낌은 따갑다라는 느낌보다 아, 이렇게 뭔가가 있구나 하는 정도 느낌이에요. 그 바늘, 니들의 따가움은 아니고 약간 그 찍찍이 벨크로 테이프라고 하나? 이렇게 찍찍이 하는 그 면 정도? 이렇게 손으로 수직 방향으로 꾹꾹 눌러주라 그랬거든요. 근데 욕심으로 더 꾹 박히면 더 많이 차오를 것 같아서 이렇게 자꾸 눌러주게 되고 누르면 약간 시원하고 지압되는 느낌도 있더라고요. 전혀 막 고통스러운 건 진짜 아니에요. 딱, 전 따갑다도 오히려 아닌 것 같더라고요. 하나가 더 들어있잖아요. 이거는 눈 밑, 여기 이렇게 그늘진데 볼륨이 없는데도 한번 붙여볼게요. 필러 같은 거로 이 팔자랑 눈밑 많이 채우잖아요. 시술은 좀 위험 부담이 크기도 하니까 중요한 날, 약간 디데이가 있는 날 진짜 임기응변으로 써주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효과가 진짜 좀 차이가 확 있어요. 스킨케어로 바로 몇 시간 만에 즉각적인 효과를 보기 어려운데 이건 있고, 제가 금요일날 이 제품을 밤에 테스트했었는데 약간 토요일까지도 어? 영상을 찍기에는 약간 애프터적인 느낌이 있었고 일요일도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남아있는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아침에 쓰면 좀 풀로 삼 일 정도, 이, 삼 일 정도 효과가 있는 것 같고 밤에 쓰면 일, 이 일 정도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아침에 추천드려요. 이렇게 해서 이 눈 밑에 차올랐으면 좋겠는 이 부분 이렇게 두 개. 약간 그 뾰루지 패치처럼 약간 이렇게 티가 막 엄청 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시간 뒤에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볼게요.
시리야, 두 시간 타이머. 타이머를 두 시.
이렇게 떨어진 곳 없이 잘 붙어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눌러보면 눌렀을 때 그 니들의 그런 느낌이 거의 없어요. 이게 두 시간이면 그 니들이 다 흡수돼서 없어진다고 하거든요. 정말 다 바늘이 흡수돼서 없어졌는지도 확인해 볼게요. 근데 제가 그 밤에 했을 때는 확실히 이런 데가 끝이 약간 좀 떨어졌었는데 지금은 들뜸이 하나도 없어요. 한번 떼볼게요.
이렇게. 와,
로.
꾸미.
이게 새 제품이거든요. 여기 이렇게 니들이 보이세요? 만지면 까끌까끌 사포 같은 느낌이거든요. 흰색 테이프가 없는 건 피부에서 떼어낸 거예요. 확실히 마찰률이 떨어지거든요. 니들이 이렇게 흡수가 돼서 표면에 오돌도돌한 게 잘 없어요. 여기 이 부분. <laughs> 웃으니까 완전 차이나. 차올랐죠? 여기는 주름이 와, 웃었을 때 이거 너무 신기하다. <laughs> 여긴 없고 여긴 있고 여기는 뭔가 좀 더 다크가 심한 느낌. <laughs>